안녕하세요. 정직하고 친절한 House Consulting 김선우입니다. 저는 1년 365일 쉬는 날이 없습니다. 저에게 지불하시는 비용도 일절 없어요. 그러니까 시청하시고 방문을 원하실 땐 언제라도 부담 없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파주 전 지역을 통틀어서 단 한 곳에서만 분양을 하고 있는 중목주택을 소개할게요. 자유로가 아주 가깝습니다. 아이들 학교는 아쉽지만 자차로 약 10분 정도 픽업이 필요합니다. 생활에 필요한 모든 상권은 자차 7분 정도 소요돼요. 현재 시간이 1시인데요. 지금 내비에 찍히는 시간을 기준으로 상암 MBC 26분, 강서구청 35분, 여의도역 50분, 강남역이 1시간 10분, 김포시청 20분 정도 나와요. 대략적인 시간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단지가 처음 분양을 시작할 때에는 파주에서도 꽤 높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2, 3년이 지난 지금은 파주에서도 어지간한 집을 보시려면 이젠 이 정도는 생각하셔야 하니까 여기도 그다지 높은 가격은 아니라고 보입니다. 이 동네도 올 1월부터 규제지역으로 바뀌었죠. 대출 규제가 까다로워서 사실 계약이 되어도 해약이 되는 경우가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안타깝지만 이 집도 마찬가지고요. 전원주택은 분양가 기준으로 대략 30-40% 정도 대출이 가능하다 생각하시고 계획을 잡으셔야 합니다. 물론 예외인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 계획을 세우실 때는 무리한 대출은 피해서 준비를 하시는 게 편하시겠죠. 그래야 실수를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보실 집은 대지 전용이 70평, 도로가 13평, 1층, 2층 각각 25평이에요. 그럼 집 보러 가시죠. 자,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여기 앞에 있는 집이 되겠습니다. 외부가요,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주차는 이쪽에다가 한 대 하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는 여기를 이제 그 출입이 안 되도록 이렇게 막아놨는데요. 나중에 여기에 출입이 되도록 이제 문을 만드셔도 이쪽을 통해서 이제 마당 쪽으로 나가실 수가 있겠고요. 이쪽 편도 마찬가지로 지금은 열리지 않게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을 만들어 놓는다면 이쪽을 통해서 마당 쪽으로 들어가실 수 있겠네요. 마당은 앞에 보시는 이 정도 크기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잔디 관리가 너무너무 싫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잔디 관리 그렇게 크게 하실 일이 없을 것 같죠. 외부에 보시면 수도도 나와 있고요. 여기 이제 외부에서 쓰시라고 전기도 만들어져 있고, 위쪽을 이렇게 보시면 여기도 이제 작은 베란다가 하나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그 마스터룸인데 저 자리는 제가 위에 가서 또 보여드릴게요. 앞쪽에 이렇게 화강석으로 자리를 데크처럼 만들어 놨는데 이 자리가 저는 아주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여기에다가 어닝 같은 거 좀 설치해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는 지역이에요.
내년쯤에는 지금 오폐수 직관도 연결을 한다고 하니까 뭐 기반 시설은 이 정도면 뭐 훌륭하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거실이 있는 부분인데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지붕이 좀 나와 있잖아요. 저 옆집 같은 경우 앞에다가 이렇게 썬룸을 시공을 해놨습니다. 여기도 나중에 이 바닥이 돌이기 때문에 썬룸 시공해서 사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것도 하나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방충망이 이런 제품으로 이렇게 시공이 됐어요. 여기서 여나? 아, 여기서 여는구나. 잘 보세요. 요렇게 열리면은 요렇게 따다다다닥 접히는 이런 제품의 방충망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갈 텐데요. 여기 보시면은 현관문이 방화 단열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도 포치를 밖으로 뺀 게 아니라 현관 안으로 조금 입구를 조금 집어넣어 가지고 눈비 충분히 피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외부도 전기가 이렇게 하나 나와 있네요. 자, 이 문 두께를 한번 보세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방화 단열문이에요. 앞에 보시는 자리가 이제 현관인데요. 이 정도 크기면은 성인이 한 4-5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겠죠. 오른쪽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가 이쪽에 만들어져 있고, 여기는 외부 조명 스위치, 그리고 여기는 이제 팬트리 공간이고요. 신발장이 아주 넉넉합니다. 도어가 4칸짜리고 지붕까지 천정까지 딱 닿는 이런 신발장인데 굉장히 많이 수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 보이고요. 그리고 안쪽에 조금 들어와서 보시면 이제 팬트리 공간이 여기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런 자리를 생각보다 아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죠? 저희가 살다 보면 알게 모르게 짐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자리가 있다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환기창도 아주 잘 만들어져 있고요. 골프, 캠핑 이런 거 좋아하신다 그러면은 이런 자리를 이용을 해서 수납을 하셔도 수납은 아주 여유 있게 하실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요. 집 안쪽으로 이제 이렇게 들어가면 자, 이런 모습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저 안쪽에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뭘 보여드리려고 하냐 하면은요, 이 앞쪽, 여기가 현관인데 이 앞쪽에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많아요. 그래서 저 같으면은요, 여기에다가 뭐 이쪽에다가 수납장을 조금 한 칸 만드셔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저 사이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길쭉하게 통로 형태로 해서 천정까지 닿게끔 수납장 같은 거 만들어 놓으시면은 수납 공정도 굉장히 해결이 될 것 같고, 여기서 들어오면서 왠지 이렇게 좀 프라이빗한 이런 느낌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고, 이런 생각을 이제 잠깐 해봤습니다. 자, 현관 들어와서 왼쪽으로 이렇게 돌면 방이 하나가 있어요. 1층에 방이 하나가 있는 이런 구조인데, 방으로는요, 사이즈가 아주 훌륭합니다. 창도 아주 잘 돼 있고, 그리고 층고가 일단 무지무지 높고요. 위에 보시면은 에어컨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층고가 높은 집들은요, 저는 이제 요거는 다 제 기준이니까 참고로만 들어주세요. 실제로 그렇게 지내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층고가 높은 집들은 저 위에 오픈형으로 수납장 같은 거 만들어서 바지 같은 거 접어서 이렇게 청바지 같은 거, 티셔츠 같은 거 이렇게 수납하시는 분들도 꽤 계시더라고요. 저는 그게 공간 활용 측면에서는 좀 좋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이 정도 크기의 방이면은 뭐 침대, 옷장, 책상 이 정도 충분히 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기는 각 방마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1층에서 사용하시는 공용 화장실인데요. 자, 여기 공용 화장실도 오, 사이즈 좋네요. 그리고 욕조도 달려 있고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파티션이 여닫이문으로 된 게 아니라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렇죠. 천정도 전부 편백나무로 마감이 되어 있고 화장실 사이즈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여기도 창이 만들어져 있고 뭐 욕조는 아주 큰 건 아니에요. 1인용 욕조이긴 한데 어쨌든 혼자서 즐기시기에는 뭐 괜찮은 정도의 크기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도 슬라이딩으로 만질 수 있는, 만진단다, 열고 닫을 수 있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자, 앞쪽에 들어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각종 컨트롤 판넬 있고, 이쪽 벽은 뭔가 좀 휑하니까 위에 보면은 포인트 조명이 이렇게 달려있죠? 액자 같은 거 놓으시면은 좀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현관 들어오면 바로 앞쪽에 이제 거실이 이렇게 딱 보이는데요. 이 거실이 아주 초대형, 아주 큰 거실은 아니에요. 그러나 한 4인 가족 정도는 충분히 지내실 수 있는 거실은 되니까 이것도 이제 오셔서 직접 한번 보시면 좋겠죠? 여기도 보시면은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연출이 돼 있는 것처럼 텔레비전은 이쪽에다 놓고 사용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은 저기인데요. 계단이 밖으로 노출된 게 아니라 이 벽 뒤에 숨겨져 있는 형태라서 많이 깔끔해 보이네요. 여기도 문이 하나 있는데 이 문은 또 뭔가요? 한번 봐야 되겠죠. 문을 열고 보면 아, 여기는 그냥 창고. 자, 요 정도 공간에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는 요 정도 공간인데 그냥 창고 공간으로만 쓰셔야 될 것 같네요. 여기도 환기창은 만들어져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베카드리움이라는 시스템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유리의 품질이, 창호의 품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 레버를 잠그면은요, 강제로 잠기는 방식이에요. 제가 요것도 한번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부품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군데군데. 그리고 창에도 보면 이런 자리들이 있습니다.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얘네들이 요 자리에 걸려가지고 강제로 꽉 잠겨지는 방식이기 때문에 밀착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보통 저희가 이중창에 이렇게 핸들이 달려있는 거를 보고 뭐 시스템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옛날에 여기에 이렇게 크리센트라고 이렇게 잠그는 거 있었잖아요. 이거를 저쪽으로 옮겨 놓은 것 뿐이지 시스템 창은 아니에요. 그냥 일반 이중창이니까 이런 것도 이제 참고로 좀 알고 계시면은 집을 보실 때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이 나무가 많이 보여서 눈이 굉장히 좀 편안해지는 이런 그림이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앞쪽에 주방의 공간이 이 정도 있는데요. 이쪽 공간을 다이닝 룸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4인용 식탁 정도는 충분히 놓으실 수 있고, 여기 주방 쪽에서도 마당으로 나가실 수가 있겠지만 여기 거실 쪽에도 이렇게 나가실 수 있으니까 앞쪽에 나중에 이렇게 썬룸 같은 거 연장해서 쓰신다 그러면 어우, 실내 공간을 굉장히 확장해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주방의 디자인도 아주 예쁘장하게 되어 있네요. 마치 빌라, 요즘에 지어지는 빌라의 인테리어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딱 들죠. 이렇게 파벽돌로 마감을 해서 수납은 이쪽은 상부장이 없지만 그래도 이 아래쪽까지 전부 수납이기 때문에 수납은 생각보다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 4인용 식탁 정도는 뭐 충분히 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전열기구는 전기로 지금 들어가 있고, 기름이나 이렇게 뭐 국물 같은 거 많이 튈까봐 이쪽에 이렇게 또 돌로 이렇게 마감을 해놨네요. 아, 그리고 후드도 좀 특이해요. 이게 보통 생긴 거는 그 침니용 후드처럼 생겼는데 요 후드 자체는 원래 아일랜드형 후드거든요. 그런데 여기다가 이런 마감재를 이렇게 써가지고 굉장히 좀 독특하게 이렇게 시공을 해놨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쪽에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네요. 요거는 기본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쓰시면 되고, 싱크볼도 뭐 사각 싱크볼 아주 큰 제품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을 돌면 냉장고는 여기, 그리고 이쪽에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는 이제 다용도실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우, 여기 사이즈는 괜찮네. 오, 좋아요. 자, 한번 보세요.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바닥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뭐 광파 오븐 들어가 있고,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이렇게 돼 있네요. 냄새나는 음식들은 여기서 이제 하시면 되고, 공급도 여기서 끓이셔야 되겠죠. 세탁기는 이쪽에 놓고 쓰시면 되고, 이 문 뒤쪽에 보면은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고, 여기도 전부 수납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우, 여기 다용도실에도 수납을 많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이제 1층은 다 봤고요. 이제 저쪽 계단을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아, 말이 왜 이렇지? 자, 2층으로 올라가 볼 텐데요. 자, 이 뒤에 숨겨져 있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 볼게요. 제가 발이 280이잖아요. 오, 폭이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높이가 정말 낮아요. 여기도 라운딩 처리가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이렇게 밟으셔도 안 아파요. 그리고 계단실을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환기창 만들어져 있죠? 저기도 환기창 만들어져 있고 밝습니다. 유도등도 아주 잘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계단실의 디자인이요, 뭐 특별한 건 없는데 굉장히 좀 뭐라 그럴까요? 아주 심플하고 깨끗해 보이고 아주 넓어 보이는 효과가 많은 것 같아요. 이 폭도 아주 좋습니다.
자, 2층에 올라와 보시면 자, 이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방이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있는 구조인데요. 제가 이런 집들을 보면서 수납에 대한 얘기를 정말 많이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수납이 중요하긴 합니다. 누구나 짐이 다 많으니까요. 이 집 같은 경우도 지금 올라오셔서 이쪽 공간이 별로 쓸모가 없어요. 그래서 문도 딱 직각으로만 열리기 때문에 저 자리에다가 수납장 같은 거 만들어 놓으시면은요, 수납 정말 많이 해결이 될 것 같고 저희들 움직이는 이 동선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도 수납장 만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 자리 있잖아요. 여기 문, 여기 문을 통과해야 되니까 아주 바짝 붙여서 만들면 안 되겠죠. 책꽂이 한 칸 정도 되는 이런 수납장 여기다 만드셔도 정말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수납이 많으면 무조건 좋아요. 자, 2층에서 이제 첫 번째로 보시는 방이 이 방인데요. 이 방에 보시면 폴딩 도어로 되어 있잖아요. 격자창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옛날에 볼 때도 예뻤는데 요즘에 다시 보니까 이것도 약간 레트로 감성도 있고 요것도 예뻐 보이는 것 같습니다. 폴딩 도어가 아주 마음에 들죠. 이 방도 지금 방으로 충분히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아주 괜찮고요. 왼쪽에 창도 아주 잘 나 있고 나는 중목주택입니다 하고 이렇게 표시를 내듯이 이렇게 나무가 다 보이죠. 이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위에 들어가 있고요. 여기 갤러리 도어로 되어 있는 이 자리는 드레스룸이에요. 근데 이 드레스룸이 지금 보시는 이 방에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저쪽 방에서도 지금 사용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녀분이 두 명이 저쪽 방 이쪽 방 쓰신다 그러면 두 명 정도는 뭐 충분히 사용하시는데 지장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자, 1층에 방 하나 보셨고 2층에서도 방 하나 보셨죠? 그럼 이제 세 번째 방을 보러 가겠습니다. 세 번째 방은 이쪽에 있는데요. 여기가 이제 통로 형태로 되어 있고 안쪽에 이렇게 딱 들어가시면 야, 이 방도 사이즈 좋아요. 딱 보시기에도 그렇죠? 이 방에도 지금 에어컨은 시공이 되어 있고 창이 양쪽에 나 있는데 얘는 열리는 거, 얘는 열리지 않는 창이에요. 채광을 위한 창. 그리고 이 방도 이쪽에서 보면은 아까 제가 방금 보셨던 방에서 보여드렸던 드레스룸 이렇게 통과가 되니까 여기 이제 충분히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저쪽 방에도 자녀가 쓰고 여기도 자녀가 쓴다 그러면은 두 명분 정도는 충분히 수납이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방을 전부 3개를 보셨잖아요. 이 집은 방이 전부 4개이기 때문에 5인 가족이 생활을 하시기에도 괜찮습니다. 부부가 한 방 쓰시고 자녀들이 방 하나씩 이렇게 쓰고 그러면은 5인 가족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고, 4인 가족이 쓰신다 그러면은 뭐 각자 하나씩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자리가 이제 마스터룸이에요. 안방이죠. 이 자리도 방 사이즈는 아주 훌륭합니다. 여기도 저쪽 위에 보시면 에어컨 들어가 있고 여기도 이렇게 나무가 다 보이죠. 그리고 이 방에는 외부에 작은 베란다가 하나 있는데요.
자, 이 정도 크기의 베란다 2층에서 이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베란다가 큰 건 아닌데 어쨌든 뭐 티테이블 하나 놓고 사용하시기에는 뭐 적당한 정도의 크기 차 한잔 하시고 요 정도 크기다 보시면 됩니다. 이 방에서 보이는 바깥 view는요. 자, 한번 보세요. 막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진짜 앞이 뻥 뚫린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이 집은 방향이 지금 이쪽이 남쪽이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고요. 제가 아까 밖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위에서 보니까 마당이 훨씬 잘 보이죠. 앞쪽에 화강석으로 만들어져 있는 데크처럼 만들어져 있는 저 자리도 굉장히 마음에 들고, 잔디 관리가 어렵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런 거 굉장히 좀 좋을 것 같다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도 방을 보면은 이 정도 크기의 방을 이용을 하실 수 있고, 여기 왼쪽에 오픈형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는 이 자리가 지금 이 방에서 사용하시는 이제 화장실인데요. 여기 화장실도 한번 들어가 봐야죠. 일단 바닥을 먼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닥을 보시면 구조가 금방 이해가 되실 거예요. 크기도 느낌이 훨씬 잘 오고요. 사이즈 어때요? 엄청 괜찮죠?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 히노키 욕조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1인용이고요. 반신욕 같은 거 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여기서도 보면은 이 막힘 없는 view를 이렇게 그대로 보실 수 있고, 여기는 뭐 이렇게 굳이 뭐 막지 않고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뭐 정 불안하시면 막으셔야 되겠지만, 그리고 샤워 파티션 대신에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가 달려있는 부스를 설치를 해놨기 때문에 밖으로 물이 튀어나오거나 이런 일도 전혀 없겠구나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자, 천정은 전부 편백나무로 되어 있고, 위쪽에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죠. 이 수납장 머리에 걸려서 불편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키가 180이죠. 자, 이 정도예요. 그러니까 정말 여기서 점프하지 않는 이상에는 머리가 안 닿아요. 그러니까 불편하지 않게 이용을 하실 수 있고, 앞쪽에 있는 이 자리도요, 이렇게 전부 수납으로 다 만들어져 있죠. 왼쪽, 오른쪽, 상하 다 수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자리까지. 그러니까 욕실마저도 수납을 많이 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이 방에서는 안쪽에 드레스룸도 만들어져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갤러리 도어로 되어 있죠. 이 드레스룸이 어우 정말 대박입니다. 사이즈가요 아주 좋아요. 여기도 보시면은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고, 이미 장이 다 만들어져 있죠. 안쪽에 보시면은 문이 있으니까 굳이 여기 뭐 이제 도어를 따로 달 필요는 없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들은 여기 서랍장 이용하시면 되고, 뭐 귀금속 같은 거 시계 이런 거는 여기다가 놓고 보관하시면 되겠네요. 야, 여기도 좋네요. 여기 가운데 자리도 뭐 선반 같은 거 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도 지금 잠깐 해봤습니다. 자, 오늘 파주에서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으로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